6번 자연수 n에 대하여 이런 루트의 소수 부분이 an이래. 요거는 여기에 주목하면 좋아. 이차항의 계수. 왜냐면 3n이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루트 9n제곱 있잖아. 그 다음 얘보다 하나 큰 정수가 3n 플러스 1이잖아. 요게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이니까 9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1이거든. 그지? 얘는 요놈과 요놈 사이에 끼어 있는 거 확인되니? 루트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은 루트 9n제곱 플러스 6n 플러스 1과 루트 9n제곱 사이에 끼어 있는 거잖아. 결과적으로 얘는 3n과 그거보다 하나 큰 3n 플러스 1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거의 정수 부분이 뭐지? 이거의 정수 부분이 3n이야. 그럼 소수 부분은 이거에서 3n을 뺀 거겠지. 그치? 그래서 an 구했네. 루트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 빼기 3n이 될 거고 여기다 대입만 해주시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분자의 유리화만 시켜주면 되겠네. 그지? 눈으로 여기서 해버리자. 루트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 빼기 3n. 위아래 곱해줘야 될 게 이거 빼기 3n이니까 이거 플러스 3n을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지? 밑에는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 플러스 3n이고 얘는 루트 9n제곱 플러스 5n 플러스 1 플러스 3n을 곱해주는 거지. 자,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얘는 그냥 그대로 두면 되는 거고 a-b, a 플러스 b니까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하면 5n 플러스 1 남겠죠? 자, 최고차항 계수 비교합시다. 여기서 떨어지는 게 9n제곱이 밖으로 나가면 3n이니까 3 더하기 여기 3이 있네요. 여기 5가 있고 6분의 5가 답이 되겠지.